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오늘 수능특강 영어 사 강 지문 이 번 같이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사회 기반 시설을, 시설 사업을 디자인하고, 그죠? 어, 설계하고, 세우고, 이루어내고, 또 운영하고, 개선하고, 그리고 결국 폐기하는 것 은입니다. Expensive process. 비용이 많이 드는 과정이죠. 예. 그 사회 기반, 기반 시설 사업을 운영하고 전반적으로 세우고 운영하고 뭐 만드는데 굉장히 더 많은 돈이 들어가겠죠. 그죠? 어, 사회 기반 시설 사업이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뭐 도로공사라든가 어떤 생활에 꼭 필요한 그런 어떤 기본이 되는 시설이고요. 예, 후진국으로 갈수록 어, 많이 덜 되어 있죠. 우리나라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뭐뭐 할 때, 자, aging infrastructure, 자, 노후된 사회 기반 시설을 수리하고, 자, 해석이 수리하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어, aging infrastructure이 수리되고 그리고 개보수 되는 거죠. 수동태인데 이거 우리가 이제 그 능동태로 한 건 일반 주어, 보통 우리가 하는 거죠. 그죠? 사람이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어, aging infrastructure를 수리하고 개보수할 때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어 있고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그 수동태 표현, 그러니까 aging infrastructure를 강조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석해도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수동태를 그냥 능동태로 머리로 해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개보수할 때, 그리고 또 as 연결되어 있네요. 새로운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 사업이 건설될 때, 사업을 건설할 때, 건설할 때, 자, incorporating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네, 명동, 어, 동명사 주어이고요. 자, 어, 무엇을 어디 어디에 포함시키다 이렇게 돼 있어서 미래 리스크, 미래 위험이죠. 그죠? 닥쳐질 위험, 다가올 위험. 어떤 어디서로부터 오는, 무엇으로부터 기인한, 자, 기후 변화의 영향으로부터 오는 미래, 그러니까 다가올 위험을 포함시키는 거 어디에? 그들의 디자인, construction and operation. 자, 설계하고 구성하고 운영하는데 음, 포함시키는 것 주어이고요. 자, 동사는 must become 되겠죠. 일상화 되어야 한다. 자, 이런 이야기고요. Failing to take those risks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그죠? 뭐뭐가 뭐뭇을 고려하다. 자, 그러한 위험들을 고려하는 것을 실패하는 것 동명사 주어이고요. 시 어떻게 된다? Be like 이어질 것 같다. 연결될 것 같다. 뭐로? Increase 증가시키는 것. 유지보수와 운영 비용을 증가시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단축시킬 것입니다. 사용 기간을. 또한 이러한 어떤 사업을 확인하는 것, 가려내는 것을 실패하는 것, 무엇에 대해서? For climate resilience, 기후, 기후 회복력에 대해서 이러한 사업을 확인하는 것, 그죠? 확인해내는 것, 실패하는 것은 또한 어디로 이어질까요? 더 많은 산업 폐기물, 그리고 더 많은 사회 기반 시설의 붕괴로 이어지게, 이어지겠죠? 계속 보면, 자, required 후치수식이죠. 그죠? 어, 요구되어지는 더 강력한 사회 기반 시설. 요구되어지는 더 강력한 사회 기반 시설은 may come with, 따라오는 거예요. 수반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그 디저트를 먹으면 뭐 그러니까 식사를 하면 커피가 딸려 있어. 뭐 이럴 때는 come with를 쓰거든요. 자, 무엇을 수반하냐면요. Significant upfront cost. 자, 상당한 선행 투자 비용을 수반하게 됩니다. 수반할지도 몰라요. 자, 그러나 그러나 사용하는 것. 자, 동명사 주어죠. 자, 사려 깊은 설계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또 가능하게 할 수 있어요. Making investment. 투자를 만드는 걸 가능하게 할 수 있어요. 사려 깊은 어, 설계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어떤, 그러니까 투자를 만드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어떤 투자냐면 더 적은 회복력에 대한, 자, 상대적으로 더 적은 회복력에 대한 투자를 만들게 해요. 자, modest, 더 적은, 대단하지 않은 의미 기억해 두시고요. 또 while은 접속사를 그냥 둔 분사구문이겠죠. 그죠? 이것은 또 계속해서 어, 계획을 세울 수 있게 하는 거죠. 계속해서 계획을 세우면서 뭐에 대해서? 더 많은 극단적인 사건에 대해서 앞으로 미래에 다가올 down the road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러한 접근은, 이러한 접근법은 또 더 싸게 그 비용이 덜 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뭐보다요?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그 사회 기반 시설을 처음부터, 예, 처음부터 그 사회 기반 시설을 맨 처음부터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만약에 만약에 상황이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을 넘어서서 더 악화되면, 사, 상황이 예상보다 악화되는 경우에 그 처음부터 이 사회 기반 시설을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비용이 덜 들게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이야기고요. 그러니까 그 전반적인 이야기는 기수, 기후 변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 또는 뭐 기상이변 뭐 이런 것들로 인한 이제 재난에 대비해서 그 회복력을 갖는 어떤 처음부터의 설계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기후 변화로 인한 어떤 그 해수면 상승 뭐 이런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무너진, 붕괴된 것들을 다시 처음부터 개보수하는 것보다 애초에 설계 자체에서 이런 것들을 어, 영향에 두고 그, 그 영향을 고려해서 처음부터 사회 기반 시설을 어, 사업 시설을 설계해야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고요.
자, 여기까지 이 번 간단하게 짧게 그 핵심만 정리해봤고요. 삼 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